자, 안녕하세요. 대구맘부동산 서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어나더 범어 백칠십 타입입니다. 다섯 세대밖에 없고 육십육 평이죠. 파이브 룸을 갖춘 대형 평수입니다. 어, 다섯 세대밖에 없는 귀한 평수고요. 자, 이십 년 만에 전세대 대형 평형 단지가 사전점검을 했습니다. 범어동 일 번지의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죠. 어, 아직 사전점검이라서 어, 준공하고는 조금 다른 분위기이지만은 어, 그래도 어, 이 단지가 나중, 나중에 엄청난 단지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지하 육 층과 지상 삼십삼 층에 어, 총 육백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근린생활시설동이 나중에 엄청날 것 같습니다. 아직 공개는 안 됐지만은 저는 근린생활시설이 어, 멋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백칠십 타입 육십육 점 일 평, 어, 다섯 세대밖에 없는 아주 귀한 타입입니다. 위치는 백사 동에 위치하여 있고, 어, 포베이 판상형 구조와 파이브 룸, 방이 무려 다섯 개, 작지 않은 방이 다섯 개, 그리고 대형 드레스룸과 보조주방, 그리고 호텔식 욕실을 갖춘, 어, 대형 평수 육십육 평입니다. 꼭, 어, 궁전의 미로 같네요. 자, 여기가 백사 동의 입구죠. 자, 우편함도 럭셔리한 것 같네요. 자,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엘리베이터가, 어, 라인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단지로 나가는, 어, 출입구입니다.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육십육 평입니다. 현관이 굉장히 길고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자, 수납 공간도 아주 넉넉할 것 같고, 아직 사전점검이라서 정리가 안 돼 있는 부분들이 좀 눈에 보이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현관을 다 열었을 때 이 정도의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자, 반대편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보조 주방으로 들어가는 연결 통로가 짠 나왔죠. 그리고 팬트리 공간도 이렇게 위치하여 있습니다.
어머님들이 제일 필요한 공간입니다. 주방의 보조, 보조할 수 있는, 어, 싱크대가 있는 보조 주방. 하지만 한 개 더 있죠. 이 다용도실에도, 어, 이렇게 있습니다. 중문도 되어 있어서, 어, 분리형으로도 충분합니다. 자, 한번 다 열어볼게요. 보조 주방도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많네요. 안쪽도 있죠. 안쪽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제일 문제입니다. 저도 서른네 평에 사는데 수납할 때가 마땅치 않아서 저도 버리는 거를 잘 못하는 성격이라 이런 수납 공간이 저는 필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대형 평수에 수납 공간이 많아서 좋네요. 저 쓰레기 이송, 저는 이 부분, 이 장치가 제일 으뜸인 것 같습니다. 어, 단지 외부에 있는 게 아니라 현관에 있는 게 아니라, 어, 실내에 어, 주방 <laughs> 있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하겠죠. 자, 여기는 거실과 주방입니다. 복도로 한번 다시, 어, 가보겠습니다. 방이 하나, 두 개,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죠. 방이 작지가 않습니다. 이 정도는 뭐 중학교, 고등학생 충분히 쓸 수 있는, 어, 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에어컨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옵션 사항들이 많습니다. 청정 환기 시스템, 에어드레스, 드레스룸 제습기, 욕실 힘팩, 환풍기, 음식물 쓰레기 이송, 식기세척기, 전기 오븐, 인덕션, 보조주방의 인덕션, 특화화 드레스룸. 어, 요거, 요것도 요거 다 포함이 되어, 되어 있죠. 고급형 프레임 샤워 부스, 뭐 이런 부분들이 많죠. 외, 외산 주방 가구, 그 세라믹 타일, 중문과 원목마루 다 포함이 됩니다. 자, 이 눌리면 조명이 꺼지고 켜지고 스위치죠, 스위치. 자, 호텔식 <laughs> 호텔식 화장실. 어, 분리가 돼서, 어, 좋네요. 자, 안방으로 가겠습니다. 안방이 굉장히 큽니다. 자, 여기는 알파룸이죠.
아, 이 정도면 작지가 않, 않습니다. 이 방으로 충분히 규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마루도 원목 마루라서 어, 이 걸을 때 상당히 폭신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거실의 키포인트입니다. 아, 거실이 아니죠. 안방이 키포인트입니다. 안방 보십시오. 넓이를. 상당히 크죠. 자, 이 붙박이장 다 오픈. 수납 공간이 어, 괜찮네요. 자, 여기도 서재 겸 어, 아빠의 로망, 어, 로망방이 있습니다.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한 어, 이런 부분을 할 수가 있죠. 여기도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있어서 어, 뭐 따로 뭐 장이 필요 없을 것 같네요. 자, 반대편도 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빠의 로망 알파룸, 알파룸입니다. 알파룸. 자, 환기 시스템하고 에어컨 실외기가 배치가 되어 있죠. 자, 어나드 범어 대구만 부동산을 통해서 해주시면 더욱더 많은 혜택 드리겠습니다. 자, 나가면 어, 드레스룸 그리고 화장실이, 안방 화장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어, 작지가 않죠. 어, 괜찮습니다. 자, 한 번에 다 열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안도 깊고 넓은 것 같습니다. 어, 수납 공간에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옷 넣으면 어, 정말 멋진, 어, 멋지게 옷이 변할 것 같습니다. 이 은근한 조명에 어, 자, 하부장도 이렇습니다. 자, 거울 두 개가 키포인트죠. 만약에 부부싸움 하면 이거 뭐 어떻게 어, <laughs> 그건 좀 애로사항이 있네요. 항상 부부 사이가 좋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어드레스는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죠. 뭐 곳곳에 수납 공간이 어, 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건식 화장실에 호텔식 화장실입니다.
사전 점검이라 어, 아직 완벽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감하고 보시기 바랍니다. 욕실 힘펠 환풍기 굉장히 필요한 겁니다. 거실도 상당히 크죠. 파이브 판상형이죠. 평수가 대형 평수이니까 방들이 규격들이 다 큰 것 같네요. 거실도 규격이 크고 각 방마다 규격이 큰 것 같습니다. 첨단 시스템까지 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어피, 어플리케이션으로 어, 대구 최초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가정식 딜리버리, 적립 수납 서비스, housekeeping과 홈 케어, 그리고 세차, 세탁 서비스, 비대면 진료까지 가능하답니다. 비대면 진료까지 되면 아, 정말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주방입니다. 알레 식탁이 중앙에 놓여져 있고 어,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안이 상당히 깊네요. 자, 한번 다 열어볼게요. 짠! 자, 아일랜드 식탁도 앞뒤 다 수납 공간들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어, 보니 어, 대형 평수인 것 같습니다. 옵션 사항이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지금 분양 중에 있습니다. 어, 계약금 오 퍼센트와 중도금 무이자, 잔금 두 달이지만 잔금 유예 사 개월 더 연장해서 육 개월. 자, 대구만 부동산에 연락 주시면 더욱더 많은 혜택 드리겠습니다. 자, 안방에 바라보는 법이산. 자, 주저 마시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